4월 11일부터 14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진행되는 2024 BAMA 제13회 부산국제화랑아트페어가 11일 오후 3시 VIP and Press Preview를 시작으로 개최되었다. 올해 BAMA는 동아시아 미술의 새로운 지평이라는 주제 아래 국내외 150여 개 갤러리가 참여하여 동아시아 현대미술의 트렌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였다. 또한 BAMA는 주제전, 기획전, 갤러리전으로 구성된 전시를 통해 다양한 작품들을 선보였다. 주제전은 동아시아 미술의 교류와 협력이라는 주제로 동아시아 국가들의 작품들을 선보였으며, 기획전은 젊은 아티스트들의 새로운 시각이라는 주제로 떠오르는 신예 아티스트들의 작품들을 소개하였다. 갤러리전에서는 국내외 유수 갤러리들이 최고의 작품들을 선보이며 특별 프로그램으로는 아트 토크, 워크샵, 퍼포먼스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되었다.